근데 왜 허리를 곧바로 못 세워요? 이렇게 약간 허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김건희의 체형이 키가 크긴 합니다만 요롱이라 그래갖고 매우 허리가 긴 스타일입니다.
네. 음.
그래서 김건희가 옷을 입는 거 보면은 자켓이나 위에 있는 것들을 딱 이렇게 조여가지고 허리 라인이 돋보이게끔 만드는 거예요.
네.
제가 보기에 김건희는 이 아래쪽 갈비뼈 십이 번, 십일 번을 양쪽을 다 떼내는 이 갈비뼈 성형술이 있어요. 그 갈비뼈를 떼내면 그만큼 허리가 더 이렇게 가늘어지거든요.
뼈를 다 빼고 갈고.
음. 나는 그 수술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지는 가장 큰 이유가 그 허리 수술의 후유증에 의해 가지고 틈만 나면 들어 누워 있는 겁니다. 음. 왜냐면 이렇게 남성적인 골격에 손에 어깨에 골반에 떡대를 갖고 있는데 허리가 저렇게 비정상적으로 가늘 수가 없거든요. 아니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그럴게요.